북쪽 공동묘지는 오랜 세월 동안 우리 마을의 바깥을 지켜왔습니다. 누가 처음 이 묘지를 세웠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오래된 문서와 구전 기록에는 밤마다 묘비의 글자가 바뀐다는 사실만이 꾸준히 남아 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풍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묘지기들이 사라지고 그들의 이름이 묘비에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이곳은 더 이상 단순한 무덤이 아니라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묘지에 묻힌 자들은 분명히 존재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묘비는 늘 새로운 이름을 찾고 있습니다. 묘지기에게 요구되는 임무는 단 하나입니다. 묘비가 당신의 이름을 빼앗지 못하게 하는 것. 아래의 수칙은 이 임무를 맡았던 자들의 경험과 기록을 토대로 정리된 것입니다. 지키지 않는다면 당신의 순찰은 끝나지 않을 것이며 아침이 오더라도 돌아오지 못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묘비의 이름은 반드시 소리내어 읽어야 합니다. 묘비를 지나칠 때 이름이 보였다면 입술을 움직여 반드시 읽으십시오. 읽지 않으면 그 이름은 이틀 내에 사라질 것이고 이름이 사라지고 3일이 지나기 전 당신의 이름이 묘비에 새겨질 것입니다. 묘비의 이름이 새겨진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지는 묘지기인 당신이 더 잘 알 거라고 믿습니다. 두 번째, 이름을 부를 땐 3번 이상 틀리면 안 됩니다. 묘비의 이름은 매일 밤 조금씩 바뀝니다. 받침이 달라지거나 에, 에, 예 등의 모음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한 번 틀리는 것은 괜찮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로 틀리는 순간 묘비는 당신의 이름을 새겨넣습니다. 그 즉시 묘지기인 당신은 기록에서 사라지고 묘비는 새로운 주인을 맞이합니다. 세 번째, 비문이 새겨진 묘비는 절대 만지지 마십시오. 어떤 묘비에는 이름 대신 짧은 문장이 적혀 있습니다. 나는 아직 걷는다. 내 자리는 여기 아니다. 이런 문장은 묘비 속 인물이 아니라 묘비 자체가 말하는 것입니다. 손으로 만지는 순간 그 문장은 당신의 필체로 변할 것입니다. 이후 당신이 작성하는 보고서, 편지, 장부에는 모두 그 문장이 반복되어 적힙니다. 네 번째, 이름이 없는 묘비는 보고하지 마십시오. 어느 날 밤 묘비에는 아무 이름도 새겨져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침이 되면 그 묘비는 흙 속으로 사라져 흔적조차 남지 않을 것이며 혹시라도 보고하려 한다면 그 묘비는 당신의 집 어딘가에서 나타날 것입니다. 사람이 있는 위치건 없는 위치건 상관없이 말이죠.
다섯 번째, 마지막 순찰 시 반드시 자신의 이름을 확인하십시오. 순찰을 마치기 전 공동묘지 입구에 있는 가장 오래된 묘비를 보십시오. 거기에는 반드시 묘지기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당신의 이름이 없다면 아직 임무는 끝나지 않은 것입니다. 하지만 이미 적혀 있다면 당신은 더 이상 살아있는 자로 기록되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 발 밑에 그림자를 확인하십시오. 묘비 사이를 걸을 때 달빛은 언제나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그러나 사라진 묘지기의 특징 중 하나는 자신의 그림자가 다른 방향으로 걸어갔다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그림자가 당신과 다르게 움직인다면 즉시 순찰을 중단하고 되돌아가야 합니다. 계속 걸으면 그림자가 먼저 묘비에 도착하여 당신의 자리를 대신 차지하게 됩니다. 일곱 번째, 순찰 중 들려오는 발소리에 주의하십시오. 공동묘지 안에서는 당신의 발소리 외에도 다른 발자국 소리가 들릴 수 있습니다. 뒤돌아보면 당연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 발소리는 묘비 속 이름을 가진 자가 움직이는 소리입니다. 절대로 그 발소리에 걸음을 맞추지 마십시오. 발을 맞추는 순간 당신의 이름이 그 이름과 섞여 하나의 묘비에 새겨집니다. 여덟 번째, 땅에서 올라오는 안개를 따라가지 마십시오. 자정이 넘으면 묘비 사이사이에서 안개가 피어납니다. 안개는 사람과 반대로 올라가며 때때로 사람 형체를 이루기도 합니다. 그 뒤를 따라가면 묘지기는 다시는 묘지 바깥을 보지 못합니다. 아홉 번째, 빛이 없는 묘비는 절대 가까이 가지 마십시오. 달빛이 닿지 않는 묘비가 드물게 나타납니다. 그곳에 다가가면 발자국 소리가 멎고 묘지기의 심장박동이 다른 사람의 것으로 바뀝니다. 열 번째, 세 개의 묘비가 나란히 있는 경우 반드시 가운데를 지나가십시오. 왼쪽으로 가면 과거가 바뀌고 오른쪽으로 가면 미래가 바뀝니다. 그러나 두 경우 모두 묘지기의 현재는 사라집니다. 가운데로만 지나가야 내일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11번째, 웃는 얼굴이 있는 묘비는 보지 마십시오. 아주 드물게 이름 대신 웃는 얼굴이 새겨진 묘비가 있습니다. 그 문양을 본 자는 그날 밤 순찰 내내 낯선 웃음소리를 듣게 됩니다. 12번째, 이름을 속삭이는 목소리에 절대 대답하지 마십시오. 묘비 사이에서 낮은 목소리가 이름을 부를 수 있습니다. 묘지기의 이름, 동료의 이름, 혹은 모르는 이름. 대답하면 그 순간 목소리의 주인은 당신의 이름을 가지고 떠납니다. 당신은 남겨진 빈자리에 서 있게 됩니다.
13번째, 무너진 묘비를 세우지 마십시오. 쓰러져 있는 묘비는 이미 주인을 잃은 무덤입니다. 그것을 다시 세우면 묘비는 세운 자의 이름을 기억합니다. 세운 손의 힘줄이 묘비의 균열 속으로 스며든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14번째, 새벽 종소리가 울리면 즉시 묘지를 떠나십시오. 종소리가 울리기 전에는 묘지 밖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종이 울리는 순간 묘지는 닫히기 시작합니다. 만약 떠나는 것을 망설인다면 묘비들은 다시 한번 글자를 바꾸고 그 속에 당신의 이름을 고정해버립니다. 묘지기는 그 순간 이후로 아무 기록에도 남지 않습니다. 공동묘지는 죽은 자들의 안식처가 아닙니다. 그곳은 이름을 모으는 장소입니다. 이름을 잃은 자는 곧 존재도 잃고 묘비만이 그 자리를 대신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묘비들은 바뀌고 있습니다. 당신이 이 문서를 읽는 동안에도 어떤 이름은 지워지고 어떤 이름은 새겨지고 있을 것입니다. 순찰을 마치고 살아 돌아오려면 이 지침을 기억하십시오. 묘비가 당신을 부르기 전에 당신이 먼저 이름을 지켜야 합니다.